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업데이트 읽어주는 남자 바니입니다. 네, 이월 일일 패치 노트가 또 바로 올라왔습니다. 어, 벌써 한 달이 또 지나서 이월이네요. 자, 이월 일일 업데이트 내용에 대충 내용을 보면 혼돈의 킬데바트에 신규 사냥터가 추가가 되고 기존 사냥터의 난이도가 조정이 되고 일부 사냥터의 아이템 드랍률이 상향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격전지와 용맹주화 상인이 판매하는 아이템 항목이 변경이 되고 월드던전 내 보물상자가 또 추가가 된대요. 그리고 마사라타 얼음동굴 보스 처치 보상 추가 드랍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 이외에도 다양한 혜택과 또 이벤트가 제공되는 특별한 서버 부트캠프가 추가되며 특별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원스토어 버전이 출시됩니다. 원스토어 버전 출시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추후 별도 공지를 한다고 하니까 그것도 제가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월 일일, 이월 이일 어, 전공휘장과 용맹주화가 이제 시즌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 이제 다 사용하셔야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자세히 한번 읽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및 변경사항입니다. 혼돈의 킬데바트 리뉴얼입니다. 신규 사냥터 지역이 추가되고 기존 사냥터의 난이도가 조정이 된다는데, 어, 신규 사냥터는 이제 잠복의 교전지, 맹교, 맹격의 교전지, 집전의 교전지, 급습의 교전지, 불화의 교전지가 추가되고요. 레벨은 구십, 구십이, 구십사, 구십육, 구십팔로 저희와는 조금, 어, 관계가 없는 사냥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음, 기존에 있던 일격의 봉우리와 역습의 봉우리, 반목의 봉우리 같은 경우는 구십 레벨에서 백 레벨, 또 구십오 레벨에서 백오 레벨, 또 백 레벨에서 백십 레벨이 된다고 합니다. 어, 혼돈의 킬데바트, 어, 요거는 어, 많은 유저가 적용이 되는 부분이 아니라 한 구십 레벨 이상 사냥을 하실 수 있는 분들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부 지역의 아이템 드랍률이 상향 조정된다고 하는데 팔십 레벨부터 구십 레벨은 지혜 원천이 좀 드랍이 잘 될 거고, 팔십 레벨부터 구십사 레벨 지역까지는 영웅 등급 비급서, 그리고 팔십 레벨부터 백 레벨까지는 이제 광휘 강화 주문서가 이제 드랍이 좀 잘 될 거래요. 드디어 광휘의 주문서를 약 십 개월 만에 어, 드디어 풀기 시작하나 봅니다. 자, 일부 엔피씨 상인 판매 아이템이 변경이 됩니다. 격전지 상인에서 주사위 아티팩트 선택 상자가 이제 오십만 전공이장이었던 게 사십오만으로 줄어들고요. 향로 선택 상자도 오십만에서 사십오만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얼어붙은 눈물은 이제 서버당 주간 삼 회 구입 가능하던 걸 서버당 주간 오, 음, 사 회로 바꾸고요. 엘로메트의 진노저항 비약이 신규로 이제 추가가 됩니다. 이 백오십 다이아 주고 계속 사시는 게 아니라 이제 삼십만 전공 휘장으로 한 개씩 살 수 있고 서버당 주간 네 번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백오십 다이아 주고 사지 않으셔도 일주일에 두 시간 동안, 어, 백이십만 전공 휘장으로, 어, 두 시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월드 던전 및 격전지의 신규 시즌이 시작했다, 어, 시작되고 이제 기간제 수집 아이템이 또 추가됩니다. 어, 기존에 있던 것처럼 수집 개수 네 개나 여덟 개, 두 개, 네 개에서 방어 삼, 이중피해 삼, 명중 삼, 치명타 삼 꼭 챙겨 가시고요. 위, 음, 부트캠프 일 기가 시작됩니다. 다양한 혜택과 이벤트가 제공되는 특별한 서버 부트캠프가 추가되고요. 기간은 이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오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부트캠프 서버가 어떻게 되는지는, 어, 공지를 나중에 읽어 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 나이트크로우가 원스토어 버전이 추가가 된대요. 근데 원스토어 버전을 설치하시고 거기에서 접속을 했을 때만 구매할 수 있는 특별한 상품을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그 원스토어 버전 내일 한번 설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변경사항으로는 창클래스 태풍의 눈 기술 특성 효과 설명이 변경이 된대요. 약화 효과 오 퍼센트 증가해서 받는 피해 증가율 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상태 이상 저항 마이너스 오 퍼센트 증가, 음, 이렇게 된다고 하고, 상자 및 소모성 아이템 획득 시에도 등급에 따라 연합 보관함으로 이동하도록 변경된다고 합니다. 음. 자, 신규 이벤트입니다. 마사르타 얼음동굴, 어, 보스몬스터 추가 드랍 이벤트가 시작되고 이월 일일부터 이월 십오일 약 십, 십사 일간 진행되고요. 어, 호투라, 그리고 칠공동 광란의 티그달, 팔공동 타락한 가디필리언, 그리고 구공동 각성한 판데어를 잡으시면 이벤트 기간 동안 마사르타 얼음동굴 보스 처치 시 백 퍼센트 확률로 전직 지원 상자를 준대요. 전직 지원 상자 구성품 상세는 이제 교황의 인가, 진-, 신앙의 승인, 저주의 파편 세 개나 두 개, 한 개, 역전의 정수가 다섯 개에서 또 한 개. 이게 랜덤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정해진 확률인데 이제 사 차 전직군을 좀 늘리려고 그래도 패키지를 안 내놓고 이런 이벤트 아이템으로 내놓는 게, 어, 나쁘진 않네요. 물론 이제 라인 분들이 먼저 다 전직을 하실 것 같아요.
자, 월드던전 보물상자가 추가로 등장을 하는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이월 일일부터 이월 십오일까지 약 십사 일간 진행이 되고요. 어, 상층이나 하층에 어, 이 보물상자가 추가되는데 빛바랜 유산 확정 보상은 성장의 원천 다섯 개고요. 빛바랜 유산 추가 보상 같은 경우는 성장의 원천, 뭐 지혜의 원천, 지혜의 원천 두 개, 뭐 이제 영웅 스킬부 이, 그리고 영웅 스킬 뭐 낙내 구, 구 영웅 스킬들이 들어있고요. 와씨! 신규 영웅 스킬도 여기에 들어있는데요. 와, 대박이네. 그리고 신규 영웅 스킬 부록도 나온다고 합니다. 이것도 아마 그러면 월드 던전에서 어, 아마 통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거 열면은 아마 아이디가 공지로 뜨기 때문에 에, 중립분들은 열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괜히 열었다가 음, 적대 걸리지 마시고 그냥 제보하세요, 제보. 그리고 빛바랜 유산 확정 보상은 성장의 원천 세 개고요. 성장의 원천 여기에서도 똑같이 주는데 여기는 이제 구 영웅 스킬만 주네요. 음, 하층에서 나오는 거. 저거는 상층이고요. 음, 이벤트 유의사항으로는 보물상자는 지도에 표기가 되지 않고 출현한 위치의 지역에만 출현 메시지가 뜹니다. 보물 메시, 어, 보물상자는 빛바랜 유산으로 출현 즉시 열 수 있고 십 초 동안 조작을 완료하면 보상을 가방으로 획득합니다. 보물상자의 일정 범위 내에서 줍기나 버-, 버튼이 조작 버튼으로 변경이 됩니다. 조작 중 이동하거나 기술을 사용할 경우 취소되고 다른 대상에게 피격당할 때도 취소됩니다. 보물상자에서 획득한 아이템은 연합 보관함에 적재되지 않습니다. 추가 보상은 정해진 확률에 따라 일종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고요. 모든 보상은 거래 가능 아이템입니다. 이게 이제 중립들, 중립분들까지 좀 즐겁게 하려면은 이 오픈해서 공지가 안 떠야 돼. 아니면 익명을 떠야 돼. 근데 아마 그 익명은 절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아까 재차 말했듯이 중립분들은 어, 오픈하지 말고 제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신규 페-, 어, 시즌 패스가 나오는데 천사백 다이아로 이제 황혼도 있고 찬란함도 있는 이거. 이거는 그냥 일, 뭐 개수 확인하지 않고 그냥 천사백 다이아에 그냥 구입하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리고 종료 이벤트는 뭐 다 여섯 가지 정도인가 다섯 가지 정도 있고 오류 부분을 고쳤는데, 허... 제가 이거 방송 이제 업데이트 노트 나오기 전에 방송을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설마 요번 업데이트 내용이 부트캠프랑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만 나오는 건 아니겠지 했는데 정말 내용이 하나도 없네요.
예, 물론 신규 이벤트 내용은 있지만 좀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이러면 유저 다 떠나는데. 아무튼 이월 일일 업데이트 내용은 부트캠프 나오고, 그리고 월던에서 상자 열면 신규 스킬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보스 처치하면은 전직 지원 상자가 나온다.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바니오였습니다. 바니바니 바이.